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이고요. 백광산업 지금 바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광산업 참 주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제가 저번 라인에서 팔천구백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 이 변동성이 너무 커지고 있어요. 지금 거래도 마찬가지로 너무 잔잔하고, 지금 뭐 이차전지 주 관련주들이, 배터리 관련주들이 전부 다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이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는 그 이차전지 배터리죠. 그 전액, 거기 핵심 소재죠. 뭐 육불화 인산 리튬 이건데 지금 리튬 가격이 똥값이 됐어요. 똥값. 똥값이 됐고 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하락, 상승세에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하락으로 내려왔죠. 그래서 이 백광산업이 더욱더 힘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요새는 최근에 그래도 외인들의 수급은 조금 들어왔어요. 물론 매출액은 올랐지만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은 떨어졌습니다. 자본총계는 조금 상승했고요. 이 백광산업이 어느, 어느 선까지 밀릴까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저희가 오늘 백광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광산업이 일단 뭐 중국이라든지 뭐 인도, 러시아 요런 데서 저희가 뭐 프로젝트라든지 뭐 수출이라든지 요런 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또 최근에는 뭐 새만금 뭐 개발청 해가지고 새만금 공장에도 뭐 일 공장, 이 공장 있죠. 공장은 지금 한 여섯 개 정도 가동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차 전지 관련주가 상승을 해야 돼요. 상승을. 또 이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려면요, 거의 이때 뭐 백칠십 퍼센트 상승을 했잖아요. 이렇게 나오려면 거래량이 이 정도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거래량은 없어요. 단 제가 여기에서 긍정적인 걸 보면 뭐냐면, 자, 이렇게 찔끔찔끔 빠졌어도 세력의 이탈 흔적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이탈하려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한 번씩은 쏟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밀리고 있는데 세력들은 여기에서 야금야금 받쳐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에 대해서 나쁘다는 게 아니고, 백광산업은 가을, 가을까지는 보자 이거죠. 좀 지겨워요. 좀 이 주주분들이 그래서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뭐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뭐 새마음도 공장을 증설을 한 게 그만큼 투자에다가 많이 지금 배팅을 하고 있는 건데, 뭐 많지요. 뭐 어차피 여기도 뭐 아까 여섯 개 공장이 군산, 여수, 음성도 있고요. 이런 공장에서 뭐 제조를 하고 있으니까, 중요한 거는 이 백광산업이 앞으로 매출을 올릴 때 올리는 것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그게 문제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리튬 가격이 지금 똥값이 됐다. 똥값이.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팔천구백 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실적이야 뭐 선방했고 지금 뭐 화학주 자체가 뭐 중국한테 밀려가지고 다 지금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 뭐 고민을 많이 했고, 지금 백광산업을 제가 왜 방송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냐면 백광산업이 자꾸 빠지고 있으니까 백광산업에 대해서 제발 좀 말씀 좀 해달라고. 근데 이거는 어차피 지금 차트는 깨져 있어요. 차트는 깨져 있기 때문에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어차피 뉴스가 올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일 번 실적, 이 번이 수급이고요. 여기에 뉴스가 한 방 땅 터지면 이거는 바로 상승을 할 수 있고 거래가 실린다고 했는데 지금은 실적도 세모고 수급도 세모고 뉴스는 아예 없어요. 자, 백광산업 평단가하고 비중 계속 적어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계속 개별 대응 해드렸죠. 아, 요 정도에서는 지금 추가적으로 물량을 조금 더 늘려야 되나, 아니면 여기에서 뭐 손절을 하고 좀 갈아타야 되나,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요거는 제가 평단가하고 비중을 알아야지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일오구에 육칠칠팔로 해서 평단가 비중 꼭 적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팔월 달에 이제 주력주가 나왔습니다. 팔월 주력주가 나왔어요. 그거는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팔월 주라고 보내주세요. 팔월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칠월 주력주 같은 경우에는 세 종목이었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뭐 자동차하고 반도체 가져갔었죠. 팔월 주력주는 두 종목입니다. 두 종목. 요것도 궁금하면 적어주시고요. 자, 백광산업이 더 중요하니까 백광산업 평단가하고 비중 정확히 적어주시고, 자, 칠월 주력주 먼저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지금부터 칠월 투자 전략으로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종목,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종목을 제가 딱 세 종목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섹터입니다. 조선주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재료와 대, 대형 호재 이슈가 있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애플 측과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기술협약 체결이라는 이슈가 이슈가 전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육이 구월 달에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기술협약 체결에 관한 정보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칠월이나 팔월 초, 늦어도 팔월 초에 엄청난 재료들이 나오면서 주가의 상승을 이끌어갈 종목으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자동차 부품, 세 번째는 바이오 섹터고요. 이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로 돌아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폭등 시그널까지 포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들 역시 주가 상승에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매달 이렇게 뭐 코스맥스부터 해서 뭐 대창단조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매달 두 종목, 세 종목 정도씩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은요, 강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강무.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오월 달 이 노란 이 구간 삼천삼백 원, 삼천삼백 원 가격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후 최고가 칠천이백십 원까지 백십칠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요. 저희 주주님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 원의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팔십칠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종목들 같은 경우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선침의 의혹 때문에 부득이하게 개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 이 종목들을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에 팔일오구에 육칠칠팔로 전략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들, 세 종목이죠. 세 종목에 관한 정보와 함께 대응 전략까지 관한 그 자료들을 보내드릴 텐데요. 이거는 무료로 받아보시는 겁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없습니다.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되어 있고요. 지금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요. 공일공 팔일오구 육칠칠팔 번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기업 탐방 자료 및 애널리스트 증권사 분석 자료들을 지금부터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업 탐방 자료에는요, 이런 분석 내용들과 인터뷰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덴티움 일 분기 실적, 최대 실적 달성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씨에스 인터내셔널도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패밀리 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지금 매출하고 실적이 잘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뭐 토비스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이런 기업 탐방 자료들은 제가 그 수백 개씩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기업들 종목명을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기업 탐방 자료들과 함께 이런 분석 자료, 또 분석 자료, 이건 기관 배포용입니다. 또 영업이익과 순이익에 관련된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묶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받아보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일오구에 육칠칠팔로 종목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분석 자료와 탐방, 기업 탐방 자료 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하시면요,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편안하게 자료 받아보시고 잘 이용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백광산업으로 돌아와가지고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뭐 가성소다도 그렇죠. 뭐 염화수소, 고순도 염화수소입니다. 염화수소가 지금 뭐 이거는 뭐 돈을 벌어오는데 요거는 내년이 조금 더 실적이 좋다고 제가 항상 강조를 했죠. 그래서 백광산업 뭐라 삼 분기, 사 분기 내년이 실적이 좀 더 좋다고, 이 만 팔천사백사십 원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지지해야 되는데 팔천구백 원까지 빠질 수도 있다고 염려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그 평단가 비중에 맞춰서 정확하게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차피 고점을 찍고 많이 떨어졌습니다. 세력의 이탈 흔적은 없습니다. 세력의 이탈 흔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뭐 지금 뭐 전체적으로 석유화학 업체가 많이 죽었잖아요. 많이 죽어 있는데 지금 백강 같은 경우 그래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새만금에도 공장을 짓고 있고 또 이제 노후 설비 같은 경우도 교체를 하고 있다고 그 기업 탐방 종목에서 나와 있더라고요. 그 기업 탐방 하신 분이 나와 그 말씀을 하셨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이 차 전지가 어디까지 수요가 늘지 요거를 한번 궁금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지금 뭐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뭐 고객사는 떨어졌어도 조금씩 시장 자체가 확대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광산업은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뭐 반도체도 그렇고 디스플레이 업체도 지금 이거 고객사들 계속해서 늘려가야 되고요. 그게 앞으로 요것도 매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백광산업이 뚜렷한 실적은 없지만 내년이 더 좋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 이 팔천구백 원을 꼭 지지하고 가는지 아니면 여기까지 진짜 떨어질지 그것도 한번 요것도 체크 포인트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자체로는 장기적으로는 오케이예요. 오케이. 이런 신사업 기대감도 있고 하니까 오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평단가하고 평단가 비중 꼭 체크해 주시고요. 팔월 주력주는 팔월이라고 적어주세요. 팔월. 팔일오구 육칠칠팔 해가지고 팔일을 적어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기업 탐방 종목 받아보셨죠? 항상 애널리스트 분석 종목 요거 같이 나갑니다. 요거 읽는데 한 이 분 안 걸려요. 이 분 안 걸리니까 요거 기간 배포용이니까 꼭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백광산업을 가지고 있는데 요 정도 이 분 정도는 투자하실 수 있잖아요. 문자는 공짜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꼭 원금 회복하시고요. 계좌 회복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문자 보내는데 일 분도 안 걸리니까 꼭 좋은 결과 나오도록 저도 어차피 문자 보내셔가지고 요런 기업 탐방 분석 종목 받아보시면 저도 여러분들이 회복되면 좋죠. 부자 되시고 하면 좋은 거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백광산업 지금 약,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기 바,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부자 되세요.